장 변동성이 나올 때는 주로 관망을 하다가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이 지나서 이제 장의 상단과 하단이 이제 형성되는 걸 확인한 다음에 그 이후에 이제 주요 매물대로 주가가 이제 다시 돌아올 때, 예를 들자면은 그날 맞는 이제 분봉의 중기선 있죠. 예, 중기선.
울트라 중기선.
그렇죠. 중기선이나 중심선 주로 대응하는 것을 하고 있는데, 이제 중기선 부분으로 회귀를 하면은 일 회 정도만 진입하고 이제 마무리하는 그런 매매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골든서퍼 아카데미 무학멘토입니다. 자, 오늘은 울트라 차트를 활용해서 이제 매매도 하시고 이제 공부도 하고 계신 저희 회원님이신 음양오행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셔서 반갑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불러주셔서 영광이고요.
혹시 음양오행이라는 뜻이 어떤 뜻이 있나요?
아, 예. 이제 음양오행이란 것이 이제 동양 사상 보시면 있잖아요.
맞아요.
태극무늬 이런 거 보시면은 모든 것은 이제 극으로 가면은 다시 돌아오고, 다시 음으로 극으로 가면은 다시 돌아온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굉장히 좋은 뜻인 것 같네요. <laughs>
<laughs> 좋은지 모르겠고 선물하고 이제 비슷하다 그런 생각을 해가지고.
근데 실제 보니까 뭔가 닉네임이랑 잘 어울리신 것 같아요.
아유, 네, 감사합니다.
뭔가 이제 균형이 잘 잡히신 것 같아요.
아, 아, 예, 아, 아유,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이거.
밸런스가. <laughs>
구독, 좋아요.
<laughs>
음양오행님께서는 해외 선물을 시작하신 지 얼마나 되셨나요, 혹시?
해외 선물을 본격적으로 한 거는 한 일 년 반 정도 됐습니다.
어, 재작년 이천이십삼 년도.
그렇죠.
음, 그때 해외 선물을 처음 시작하신 거예요?
네. 어, 해외 선물을 처음 이제 접한 거는 이천십팔 년도 경이었고, 주식 투자를 이제 어, 계속 제가 쭉 해왔었거든요. 한 십 년 이상 해왔었기 때문에.
음, 굉장히 오래 하셨네요.
아, 예, 맞습니다. 어, 그러고 나서 이제 이제 수익률을 조금 더, 음, 좀 확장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다가 이제 해외 선물이라는 것도 알게 돼서 이제 매매를 그때부터 시작을 했죠.
저도 거의 이천십팔 년도 말쯤에 해외 선물을 처음 접했거든요.
아, 네네.
어, 저랑 비슷하시네요. 시작하신 시기가.
아, 예.
저도, 저도 주식을 그 전에, 어, 이제 음양오행님처럼 오래 하진 않았는데, 한 삼, 사 년 정도 하다가 이제 해외 선물로 넘어온 케이스거든요.
아, 동, 동기네요? <laughs> 아, 네. 어.
근데 이제 보통 이제 주식을 좀 오래 하시다가 넘어오신 분들이 해외 선물을 익히시는데 좀 빨리 익히시는 것 같아요. 공부하시는 것도.
아, 네. 아무래도 이제 차트의 그런 모양이라던가 패턴은 어, 이제 똑같진 않지만, 네, 비슷한 부분이 많죠.
거의 공통되는 게 맞죠?
네.
주식 하실 때는 주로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셨어요?
처음에 이제 제가 학생 때 주식을 처음 접했을 때는 이천팔 년? 어, 조금 안 되었을 텐데요.
음,
그때 시장이 좀 활황기였습니다. 어, 이제 서브프라임 모기지론 그 사태가 터지기 전이었는데, 그때 이제 그 단기 위주의 모멘텀 트라이, 트레이딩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음.
어, 예.
약간 그때그때 이제 이슈가 있는 테마를 찾아서 그거 이제 위주로 하셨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테마주 위주로.
어, 맞아요. 주식 하시는 분들이 보통 이런 모멘텀을 찾아서 주식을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네네.
예를 들어 뭐 이제 계절 테마주도 있을 수가 있고, 또 이제 그때그때 시기에 따라서 이슈가 되는 이제 재료들이 있을 수가 있으니까. 저도 그때 한창 주식할 때 그런 거 많이 찾아봤던 것 같아요.
네. 네.
예를 들어 이제 북한, 북한과의 이슈가 분쟁이나 이런 이슈가 있다 그러면 금강산 주식 막 이런 걸 막 찾아보고 막 그랬거든요.
아, 그러셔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주식 오래 하신 분들이 예를 들어서 이제 북한 테마주 위주로만 주식을 구매하신다 이러신 분들은 나중에 한 십 년 정도 하시면은 거의 핵미사일 만들 정도로 어, 자료를 많이 공부를 하신다 이런 얘기도 들었거든요.
<laughs> 네. 네. 아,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네, 비슷하게 가는 것 같고, 이제 시중에 이제 떠도는 정보는 또 어떻게 보면 가장 나중에 접하게 된 정보이기 때문에 정보가 나중에 접해진 이제 상황에 처해진 그런 개미 투자자들한테는 오히려 그게 역효과가 나는 경우가 되게 많죠.
어, 맞아요. 오히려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은 정보가 너무 많이 쏟아지다 보니까 그 걸러내는 게 일인 것 같아요.
예.
그죠?
예, 예. 저도 많이 당했었습니다. 그래서.
<laughs> 그럼 이천십팔 년도에 해외선물을 처음 접하시고 작년서부터 시작을 하셨다고 하셨는데, 이 해외선물은 몇 계약 정도로 시작을 하셨어요, 처음에?
<laughs> 처음에는 이제 키움증권에서 이제 모의 투자를 시작을 했고요.
그쵸.
모의 투자로 이제 땡길 수 있는 만큼 최대로 땡겨서 삼억을 가지고 이제 한 계약 가지고 운영을 했었습니다.
음, 한 계약 정도?
그러다가 네, 스탠다드 한 계약이죠.
스탠다드 한 계약이요. 음,
네, 그렇게 운영을 했었고, 어, 시간이 지나면서 살짝은 좀 그 이제 암흑 쪽에서 그, 그런 그, 그 계좌들 좀 이제 운영하시는 그 업체도 있잖아요.
음, 타 업체들, 아, 네네.
아, 예, 예. 그런 곳에서도 살짝 이제 발을 담궜었다가, 어, 피해를 보기도 했었죠. 짧은 생각이었습니다. 네. <laughs>
정식 증권사에 비해서 소, 어, 소자금으로도 하실 수가 있으니까 그거에 이제 넘어가신 분들이 많은데 사실 피해보는 분들이 훨씬 많죠.
소액으로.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공부가 제대로 되지 않고, 어, 자기 이제 매매 기법이나 그런 것이 갖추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함부로 이제 투자를 했다가 어, 낭패를 본 경우를 종종 많이 봤습니다.
음.
주변에서도. 네.
구독, 좋아요.
그럼 이제 해외 선물은 어떤 경로로 알게 되셨나요, 혹시?
어, 해외 선물은 주식시장이 이제 하락을 할 때는 어떤 해칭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라고 이제 고민을 하다가 우연찮게 유튜브를 보게 됐고, 네, 거기서 이제 골든서퍼 아카데미를 어찌 보면 운이 좋은 거죠.
아, 유튜브로.
그렇게 보게 돼서.
저랑 공통점이 시작한 계기가 굉장히 많은데 <laughs> 거, 거의 데칼코마니인데 시작한 계기가.
아, 그런가요? <laughs>
여러분, 제가 오늘은 특별히 어, 무왕무왕님을 저희가 이제 초청을 해서 인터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해외 선물 이전에 혹시 투자했던 경험 있으세요?
따로 투자한 거는 이제 국내 주식을 한 이, 삼 년 정도
네. 어, 그럼 해외 선물 어떻게 하다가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
한번 해외 선물이라고 한번 검색을 해봐라.
네네네.
그러면서 골든서퍼라는 유튜브가 있는데 그것도 같이 봐라. 해외 선물을 알게 되면서 이제 골든서퍼님도 똑같이 알게 된 것 같아요.
네. 음.
저도 주식을 하다가 제가 이제 막바지에 해외 선물로 넘어오게 된 계기가 그때 이제 뭐 안 좋은, 예를 들어 코로나라든지 뭐 안 좋은 분쟁 이슈라든지 그런 게 터지고 나니까 몇 개월 동안 하락장이 시-, 지속이 되잖아요. 그럼 이제 좋은 주식을 골라내기도 굉장히 어렵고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수익 내기도 쉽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유튜브 통해서 해외 선물로 접하게 된 케이스거든요.
네. 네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어.
그래서 이제 회원님께서도 그런 식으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되신 것 같아요. 그죠?
예, 일치하는 부분이 상당히 많네요.
저랑 비슷한데, 상당히.
<laughs> 네.
<laughs> 그럼 이제 음양 오행님께서 생각하시기에 해외 선물의 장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이제 해외 선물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매수로 진입할 수도 있고 매도로도 진입할 수 있고 이제 양방향 매매가 가능한 것이고요.
네, 그게 확실히 메리트죠.
네, 어, 시장 상황이 안 좋은 경우에도 주식은 매수만 할 수 있지만 해외 선물의 경우에는 매도의 개념으로 이제 그 손실분을 커버할 수 있는 게 헤징 매매가 가능할 수 있다는 거, 그것이 이제 장점이라고 어, 말할 수 있고요. 이게 또 레버리지가 크기 때문에 수익을 또 크게 볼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죠.
네, 네, 그런
그것 때문에 들어오신 분들이 많죠. 짧은 시-, 시간 동안에 이제 큰 변동성을 이용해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다.
예, 예, 네, 그렇죠.
그것 때문에 이제 들어오신 분들이 너무 많죠.
그, 그, 하지만 이게 또 이제 단점이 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네,
그쵸. 이제 항상 양날의 검이니까 투자는.
네. 그래서 항상 꼭 공부를 선행하고 자기 매매한 것에 대한 많은 경험치를 쌓고 모의 투자라던가를 통해서 그런 데이터를 쌓은 다음에 그것에 대한 이제 확신을 가진 다음에 매매에 꼭 돌입하셨으면 좋겠다는, 네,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어떤 투자든 간에 꼭 해외 선물 아니더라도 그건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이제 가지고 있는 그 기준이 뭐 주식을 하든 부동산을 하든 뭐 하든 간에 그거에 대해서 내가 확실히 모르고서 남이 알려주는 정보만으로서 매매를 하면은 어떤 투자든 실패, 실패하게 돼 있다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아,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특히나 이 해외 선물 같은 경우는 말씀하셨다시피 이제 큰 변동성으로 인해서 수익을 크게 낼 수도 있지만 그만큼 크게 돈을 잃기도 쉬운 시장이기 때문에 확실히 처음에 공부를 확실히 해놓고서 이제 시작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은 이제 해외 선물만 하고 계시고 주식은 안 건들고 계신 건가요? 지금 투자는?
지금은 이제 회사 일도 조금 이제 어, 바쁜 그런 시즌에 와 있고 해서 주식은 좀 쉬고 어, 그 이제 주식을 안 하는, 이제 신경을 안 쓰는 만큼 해외 선물 공부를 하면서 해외 선물 쪽으로만 트레이딩하고 있습니다.
음,
시간이 날 때마다.
거의 이제 해, 해외 선물에 이제 집중을 하셔가지고.
네. 아, 예, 그렇죠. 네.
그럼 이제 회원님께서는 이제 울트라 차트를 활용해서 이제 매매도 하시고 이제 공부도 하고 계신데, 이 울트라 차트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예전에는 그러니까 변동성이 좀 작은 곳에서 심리적으로 안정을 찾고 어, 이제 매매를 이제 하는 패턴을 어, 유지하다가 미국 본장에서 이렇게 큰 변동성 안에서 어, 매매를 하면 더 큰 수익을 낼 수도 있는데, 물론 이제 손실은 짧게 가져가고 수익을 크게 냈을 때의 말이지만은 골든서퍼 아카데미 울트라 차트를 봤을 때는 어, 그런 추세 매매적인 부분에 있어서 되게 강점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선택하게 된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이제 분봉상에서 울트라 차트가 딱 그 현재 분봉상 추세가 뭔지, 매수인지 매도인지, 그래서 이제 매수면은 그냥 매수만 걸면 되고, 기법상 매도면은 매도 자리만 걸 수 있는 그 단순함이 진짜 매력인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맞습니다. 특정 매물대에서만 이렇게 대응을 하고 받아치기를 해서 이제 역매매를 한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오해를 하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는데, 제 생각에는 어떻게 보면 오히려 추세 매매에 강한 것이 울트라 차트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되더라고요.
그 직관적이고, 저는 이제 저도 처음에 해외선물을 공부할 때 시작했던 게 남들도 그렇지만 보조지표 이것저것 좋아 보인 것을 다 차트 안에 넣어보려고 했거든요.
아, 네네네.
그러면 이제 뭐 다다익선이라고 해서 보조지표가 좋은 게 많으면 많을수록 더 좋지 않을까.
예.
<laughs> 근데 나중 가서는 결국에는 헷갈리기만 하고 결국에는 하나씩 하나씩 덜어내다 보니까 결국 단순한 게 최고다. 그 단순하면서 정확한 맥점을 집어준 게 이 울트라 차트라서 저는 진짜 메리트를 느꼈거든요.
예, 진짜, 예. 음, 어, 그 동의합니다.
그쵸?
강력하게 동의합니다.
<laughs> 이게 차트는 단순할수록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예, 추세적인 것을 제대로 파악할 수 있는 거. 어, 저도 이제 다른 어, 어, 여러 가지 뭐 알에스아이도 써보고 뭐 많이 써봤겠죠.
그쵸?
하지만 굉장히 좋다라고 싶은 것은 없었어요. 후행적인 것이 많았는데, 이것은 그 우리가 쓰는 차트는 예측을 할 수는 없지만, 감히 예측을 할 수 없지만 그런 예측 가능한 부분을 좀 여지를 준다.
음.
그런 부분에서 좀 메리트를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또 이제 그게 있죠. 즉각 대응한다는 측면에서 확실히 그런 메리트가 있죠.
아, 네.
바로바로 이제 어, 실시간으로 직관적으로 그 기법상 딱 이제 지금 매수인지 매도인지 추세를 파악하고서 맥점이 이제 또 정확하게 잡혀져 있으니까 울트라 차트는 그게 이제 좋은 점이 있죠.
네. 예, 맞습니다.
구독, 좋아요.
제가 음양오행님 거 이제 수익 크기도 간간히 보곤 하는데 네이버 카페에 올라 있는 것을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울트라 차트 복귀 내용, 수익 내용도 있고 또 이제 수익, 수익 매매도 이제 잘 하시는 것 같아요.
네네. 네.
일봉 차트를 활용해서 매매 스타일은 어떠신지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아, 네. 예, 예. 당일 시가 위치를 좀 유심히 살펴보는 편이고요. 이제 저녁장 같은 경우에는 변동성이 심해지기 때문에 음. 장 변동성이 나올 때는 주로 관망을 하다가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이 지나서 이제 장의 상단과 하단이 이제 형성되는 걸 확인한 다음에 그 이후에 이제 주요 매물대로 주가가 이제 다시 돌아올 때, 예를 들자면은 그날 맞는 이제 분봉의 중기선 있죠. 예, 중기선.
울트라 중기선.
그렇죠. 중기선이나 중심선 주로 대응하는 것을 하고 있는데, 이제 중기선 부근으로 회귀를 하면은 일 회 정도만 진입하고 이제 마무리하는 그런 매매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너무 진입 횟수가 많진 않고 딱 정확한 자리에서 저 처음에는 뉴욕 증시 오픈하고 직전에서는 뭐 안 그런 경우도 있지만 이제 막 급등락이 나오는 경우도 많고 이 변동성이 활발하게 움직이다 보니까 진입 자리를 명확하게 찾기가 좀 애매한 경우가 많죠.
예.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회원님께서는 좀 어느 정도 장이 진정이 되고 나서 그다음에 이제 정확한 자리를 노려서 이제 한두 번만 이제 진입을 해서 수익을 얻는다.
예. 네.
약간 그렇게 매매하신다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예, 맞습니다.
그럼 이제 수익 매매 하시는 거는 이제 미리 걸어놓고 하시는 건가요? 수익 매매는 보통 이제 일봉 매매를 보고서 일봉상 큰 맥점을 보고서 이제 매매하게 되잖아요.
네. 예. 어, 주요 이제 그 이평선이 겹치는 부분은 매매를 할 때 이제 걸어놓고 하는 경우도 많고요. 아닌 경우에는 뭐 이제 오일선, 십일선 이런 선이 이제 걸쳐져 있는 경우에는 그 당일에 주가 흐름을 보고 좀 걸어놓고 하는 편입니다. 네.
보통 이제 일봉상 이평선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활용하신다.
예. 어, 그래도 중요한 거는 항상 이제 손절 값은 꼭 정해놓고 해야 된다는 거죠.
그쵸. 손절 기준이 정말 중요해요, 진짜.
아, 그렇습니다. 예, 맞죠.
이거는 어떤 분이 어떤 기법으로 하시는 간에 손절 기준이 명확하지 않으신 분은 <laughs> 항상 필패인 것 같아요.
네. 네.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특히 이제 깨지면서 배우는 게 그 손절 기준의 중요성이 정말 중요하죠.
그렇죠. 아, 한 방에 훅 가는 경우 많죠, 정말.
<laughs> 이게 수, 초반에 수익 내고 있을 때는 몰라요.
예. 네.
수익 내고 있을 때는 신나서 하다가 나중에 한번 크게 깨질 때, 아, 이게 손절이 정말 중요하구나. 깨지고 나서 알게 되죠.
정말 좀. 아, 네, 맞습니다.
<laughs>
이제 맞, 맞기 전에는 이제 얼마나 맞을지 모른다고 <laughs> 그런 말도.
그쵸. <laughs> 예, 맞기 전엔 모르는 거죠.
<laughs> 네.
<laughs>
구독, 좋아요.
그럼 이제 손절을 하실 때 미리 손절 기준을 딱 정해놓고 걸어놓고 하시는지 아니면 이제 진입하고 나서 어, 장 흐름에 따라서 그때그때 손절 기준이 달라지는지.
음. 네. 손절의 경우에는 주로 이제 어, 수익 매매를 할 때 차트를 보지 않는 경우에도 이제 진입을 걸어 놓을 때 그 주문을 넣을 때 이미 스탑 어, 주문을 다 같이 넣어 둡니다. 그래서 예,
음, 미리 이제 진입과 동시에 이제 정해진 손절 기준을 딱 정해놓고서 하시는다는 거죠?
예, 맞습니다.
어, 스윙일 때랑 데이 트레이딩 할 때랑 손절 기준이 좀 다른가요?
어, 손절 폭은 아무래도 많이 달라지고요.
일봉 수익 매매를 하실 때?
수익, 그렇죠. 어, 수익 매매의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주요 매물대선이 이제 일봉과 관련된 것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수익 폭도 상당히 커지고, 어, 그만큼 어, 손절 폭도 데이 트레이딩 할 때보다는 약간 길어지는 면은 있습니다.
음, 그죠.
네.
그만큼 이제 수익 매매는 좀 손절 라인이 데이 트레이딩 할 때보다 길어지는 만큼 그만큼 이제 더 크게 수익률을 보는 그렇게 될 수가 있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저희가 이제 데이 트레이딩을 많이 선호를 하는데, 이제 오버나이트 매매 이제 며칠씩 넘기기도 하고 또 이제 짧게는 이제 하루 넘기기도 하는 이제 오버나이트 매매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네. 어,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요. 저 오버나이트은 초보분들한테는 이제 좀 위험한 것 같습니다. 나중에 다계약을 하시는 분이 됐을 때 뭐 한 다섯 계약, 열 계약 하시는 분이 주요 매물대 선에서 이제 한 계약 정도 어, 걸어놓고 이제 이제 오버나이트을 해서 크게 어, 수익률을 키워가는 방법을 쓰실 수는 있지만, 초보 입장에서는 어, 저도 그걸 크게 당한 기억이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 시점에서는 내가 이제 오버나이트을 해야지 해서 한 계약을 들어갔어요. 그랬는데 다시 또 떨어지다 보니까 제가 물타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마음속에선 또 이런 합리화를 하죠.
음.
아, 나는 이제 분할 매수를 하고 있는 중이야.
<laughs> 그쵸.
아, 예. 어, 그래서 아, 그렇죠.
난 지금 전략적 물타기를 하고 있는 중이다.
어, 괜찮아.
<laughs>
어, 난 믿고 있어. 근데 이제 수익, 이제 그 손실이 계속 폭이 커집니다. 그러면 이제, 어, 슬슬 이제 그 이제 뒤가 이제 마렵고 막 하면서, 아, 이래도 되나 싶다가 한 1시간 정도 지났을 때 모니터를 꺼버립니다. 그 뭐, 그러면은 뭐 어떻게 되겠지.
현실 부정, 현실 부정의 단계.
아, 그렇죠. 현실 부정의 단계.
<laughs>
그래서 다시 모니터를 켰는데, 아, 뭐 이제 상황은 거의 나락으로 갔죠. 그러면 이제 크게 손실을 보고 이제 멘탈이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그걸 지키지 못한 게 초보로서는 그게 가장 큰 부분인 것 같습니다. 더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뭔지.
이게 다음날 어, 생각했던 이제 목표가 이상으로 갔어요.
네.
예. 근데 나는 손절을 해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나만 털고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아, 그렇죠. 네.
저랑 참 비슷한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저도 초창기 때 오버나이트 매매를 많이 했거든요.
네.
예를 들어 뭐 오일이나 골드 같은 거 한 계약 사가지고 막 삼 일, 사 일, 오 일씩 끌고 가고.
네.
근데 분명히 수익을 나는데 그 이제 기준이 없다 보니까 막 예를 들어 이제 사백 틱, 오백 틱을 먹었어요.
네.
그럼 이제 큰 수익이잖아요. 사백 틱, 오백 틱이면. 근데 거기서 이제 더 욕심을 부리는 거예요.
아, 그렇죠.
이거 천 틱은 먹을 수 있겠는데?
아.
일주일만 버티면 천 틱 먹겠는데? 그러더니 한 또 이틀 지나니까 어, 백 틱까지 내려왔어요.
네. 아, 네.
아, 여기서 끊어야 되나? 근데 또 이제 마이너스까지 왔어.
예.
거기서 청산은 아직도 안 했어.
<laughs> 청산을 안 했어.
그게 일주일 넘게 가져왔거든요.
<laughs> 예.
그 마이너스까지 하니까, 아, 지금 개미 속이는 타이밍이다.
아, 네.
<laughs> 지금 바닥 다진 중이다.
<laughs> 네.
거기서 이제 담보금을 더 넣었죠.
아, 네.
그리고서 이제 마이너스 로스 컷이 된 날도 있고, 이게 오버나이트는 확실히 이제 안 좋은 건 아닌데, 특히나 이제 해외선물 같은 경우는 워낙 이제 큰 변동성이 한 이슈만 발생해도, 예를 들어 경제지표 하나만 큰 것만 터져도 막 급등락을 하면서 반대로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오버나이트이 나쁜 건 아닌데, 그래도 웬만하면 초보자분들께서는 그날 사고 그날 파는 데이 트레이딩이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laughs> 아. 아, 네, 맞습니다. 네, 네. 아, 예, 맞습니다.
구독, 좋아요.
저희가 이제 음양오행님이 보내주신 매매일지가 있어서 이제 매매일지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해볼 텐데, 우선 하나부터 보자면 이거는 이제 골드 매매복귀 수익 인증 같아요.
네네.
이거는 이제 어떻게 수익을 내신 거죠?
어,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일 회 진입 매매 내는 방법이고요.
음, 이때도 딱 이제 뉴욕 증시 오픈하고 야간장일 때 같은데 딱 이제 좀 어느 정도 장이 변동성이 좀 진정이 되고 나서 어, 데이 트레이딩상 이제 분봉상 맥점을 확인해서 이제 들어가신 것 같은데 맞나요?
일 회 진입. 네. 그렇죠. 네, 이때 맞습니다. 특히 이제 그 단기선과 중기선이 겹친 부분에서, 네, 교차 지점에서 가장 눌러준 지점에서 한 번만 대응해서 네, 수익을 낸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음, 아, 교차 지점. 음. 그래서 음양호행님 수익 인증이 정말 좋은 게, 저도 이제 초창기 때 수익 인증할 때 그냥 금액으로 올린 적도 있지만 이렇게 이제 그날 내가 어떻게 수익 났는지 이렇게 복귀 형식으로 수익 인증 올리면은 더 기억에 오래 남고 그러더라고요.
네. 아, 네, 맞습니다. 이제 복귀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굉장히 좋으신 것 같아요.
예.
여기 수익 인증 매매일지 보내주신 거 보니까 마이크로 수익 인증이랑 스탠다드, 스탠다드 수익 인증이 둘 다 올라와 있는데, 그럼 이제 두 개 다 종목을 하시는 건가요?
네. 네네. 아, 그렇죠.
스탠다드랑 어, 미니를?
네. 네. 골드로는 이미 이제 수익을 삼십구만 팔천 원을 냈고요.
음. 네.
이제, 어, 나스닥으로는, 어, 나스닥으로는 지금 육십오만 사천 원 가량이 지금, 예, 수익 중인 걸로 나와 있어요.
음. 이때 그러면 마이크로로 육십오만 원이면 스탠다드 기준으로 거의 육백만 원대 아닌가요?
육백만 원대, 네, 될 수가 있죠.
와, 그 스윙을 진짜 잘하시는 분이에요, 이분이.
네.
저도 느꼈어요.
아, 예. 아, 예. <laughs> 많이 배워서 하는 거죠.
구독, 좋아요.
그 음양호행님이 제가 느끼기에도, 어, 처음 제 방에 들어오셨을 때도 내공이 좀 장난 아니다 그 생각을 느꼈는데, 스윙 잘하는 팁이 있나요?
네, 아. 스윙이요?
음.
스윙은, 음, 주요 매물대가 왔을 때 맞다 싶으면은 과감하게 진입을 하고 손절폭, 그리고 수익폭을, 수익폭이 정해지면은 정확하게 지켜야 됩니다. 차트가 지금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수익폭에 거의 근접했어요. 사람이 심장이 쫄리죠? 어, 그러니까 이때 팔면 안 됩니다.
그쵸.
이때 팔면 지는 거예요. 정말 하남자. 네. 네, 하남자 되는 거예요. 그때 버텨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어, 계속 이제 손절폭까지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손절가는 닿지 않았지만은 몇 시간 정도 그렇게 왔다 갔다 할 때도 있거든요. 아, 제가 이제 진입한 가격에 들어왔을 때 막 다시 그냥 이제 음, 청산해버리고 약익절로 청산해버리고 하는데 그러시면 안 되고요. 끝까지 버텨야 됩니다. 손실을 보던가 아니면은 손실분의 두 배 정도 되는 수익분을 끝까지 참고 이제 손익비를 생각해서 끝까지 버텨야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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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익비를 생각을 하고. 음. 매매를 하실 때 그 손절과 익절의 비율을 잘 지켜야지, 특히나 이제 스윙 매매에 있어서는 그만큼 이제 손절 라인이 커지는 만큼 수익금도 청산 기준도 좀 높게 가져가야지 이제 그 손익비가 많잖아요.
아, 네네.
어.
손익비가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근데 특히나 이제 데이 트레이딩상에서는 그게 이제 짧은, 짧은 시간에 이제 매매가 끝나기 때문에 쉬울 수도 있는데, 이제 스윙은 사실 이제 몇 시간 동안 기다려서 그 처-, 청산 목표가를 달성할 때도 있기 때문에 그 기준을 확실하게 지키는 게 좀 어려운데 잘 하시는 것 같아요, 확실히.
어, 저도 처음에는 많이 차트 다시 보고 싶고 그런 유혹을 많이 느꼈었는데요. 음. 하다 보니까 어, 그 이제 그리고 내 매매에 대한 데이터를 쌓아가고 이제 수익률 그리고 승률에 대한 그런 데이터를 계속 쌓고 내가 검증이 됐다고 느끼는 순간부터는 아, 그냥 차트 보지 않고도 그냥 매매, 매매 진입 가격, 손절 가격, 그리고 목표 가격 정해놓고, 네, 차트 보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딱 정해놓고. 확실히 그 매매 경험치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예, 맞죠. 네.
구독, 좋아요.
이거는 이제 또 이것도 이제 분봉상에서 피봇선이나 뭐 이런 전일저가, 이런 지지저항 매물대를 활용해서 이제 수익을 내신 것 같은데 맞나요?
네. 네, 네. 예, 맞습니다.
어, 보니까 그러니까 스윙에서도 이제 수익을 잘 내시고 이제 데이 트레이딩 상에서도 잘 보시는 것 같아요. 보면은 이거 같은 경우에도 뉴욕 증시 오픈했을 때 야간장에 대응을 하신 거죠?
지금 예, 야간장에 오픈했을 때 대응을 한 거고요.
네.
지금 추세가 이제 바로 나오기 시작하는 이제 일 번 지점부터 주요 매물대에 왔을 때, 노란 선이죠.
음. 음.
왔을 때 진입을 해서 어, 기본 청산을 하고,
그때 울트라상 이제 매도 추세로 전환이 됐죠, 이때.
네, 맞습니다. 이제 매도 추세로 전환되는 것을 보고, 어, 제가 일타 매매를 하는 경우는 주로 이제 이 번의 경우입니다. 그래서 이제 중기선에 다시 가격이 닿았을 때 음.
음.
이제 매도로 진입을 해서 이렇게 한번, 만약에 이제 하루에 한 번 매매를 한다면 이 번에 제가 진입을 했을 거고요. 어, 이후의 것은 그냥 이제 추세대로 대응을 했고, 어, 네네.
매수 매물대들 차례대로 대응한 구간들.
예, 예, 맞습니다. 어, 지금 삼 번, 삼 분봉이지만 지금 디마크 저가가, 예, 매물대로.
또 이제 하나의 양방향 매물대로 진입할 수가 있는 거죠, 이게.
네네, 맞습니다. 사백과 이제 겹쳐 있는 주요 매물대라고 생각해서 진입을 했었고, 어, 지금 네 번째의 경우에는 이건 약 손절을 한 경우인데요.
음. 음.
지금, 어, 중앙선에 닿았어요. 노란 중앙선에 닿았는데, 여기서는, 어, 그, 매도 가격을 이제 터치하고 왔기 때문에 지금 이제 약손절을 하고 다시 아래에 있는 피봇 이 차 지지선에서 매수를 한, 네, 형태가 되겠습니다.
음. 보니까 이제 저랑 비슷하신 점이 많은 것 같아요. 이제 울트라 차트를 활용하면서 추세 매매를 하면서 또 이제 변곡으로 이제 양방향으로 대응할 수 있는 지지저항 매물대 진입 자리를 많이 활용하시는 것 같아요.
네. 아, 예, 맞죠. 네.
그게 이제 확실히 진입 자리도 높고 이 목표가 잡을 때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다음 삼, 매매일지 보내신 거 세 번째를 보면은 이거는 또 어떤 경우인가요?
네.
어떻게 수익을 낸 경우인가요?
아, 네. 이 경우에는 지금 이제 발산을 한번 이제 하락으로 많이 했고요.
네.
그리고 다시, 그렇죠.
매도 추세로 이제 전환이 됐죠, 울트라상.
예. 하단이 확인된 다음에, 예, 이제 중기선에서, 음. 중기선, 지금 오 분봉상에서는 어, 지금 자세히 이제 맞진 않지만은 삼 분봉으로 보시면은 딱 맞습니다.
음.
이 사각형하고 매도선에 딱 왔을 때, 어, 진입을 해서 어, 이제 청산 구간까지 이제 버티는 매매를 했고, 주요 청산 구간은 이제 중앙선을 잡았고, 예, 이런 방식을 사용을 했습니다.
음. 음, 음. 음. 그럼 실제 매-, 데이 트레이딩 매매할 때도 뭐 울트라상 진입을 하셨으면 저는 지지저항 매물대를 이제 목표가로 많이 잡으신 것 같아요, 그러면.
아, 네, 맞습니다. 네.
음, 저런 게 이제 굉장히 승률이 높죠. 저런 주요 지지저항 매물대들에서는 이제 한 번씩 브레이크가 걸릴 확률이 높기 때문에 저런 구간들을 이제 청산 기준으로 잡으면 굉장히 승률이 높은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마음도 훨씬 편한 것 같아요.
어. 확실히 저랑 맞는 이해하는 게 좀 같으신 게 보니까 굉장히 연습을, 훈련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보니까.
네, 어, 네.
제가 생각하기에도.
어, 복귀를 정, 정말 많이 했거든요.
맞아.
저도. 예, 주말에.
이거는 그냥 단순하게 이론이나 이런 거를 공-, 한번 본다고 해서 얻을 수 있는 경험치는 아니고 매일, 매일 매매복귀 하고 공부하면서 서서히 얻어지는 경험치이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하신 게 느껴져요.
음, 음, 네네.
제가 느끼-, 보기에도.
음, 네. 네.
이거는 또 이제 울트라 차트를 활용해서 어 이제 중앙선 매매를 한 건가, 이거는?
네. 네, 중앙선 매매고요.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어, 상방으로, 네, 상승 추세를 형성하고 나서 음.
어.
다시 내려왔을 때, 네, 눌림목을 줬을 때 지금 중앙선을 이용해서 매수에 대응한 거고요.
눌림목을 줬을 때. 음,
음. 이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게 굉장히 좀 지루한 시간이긴 하죠.
그쵸.
네, 하지만은 기다린 만큼, 어, 그렇게 이제 의미 있는 수익을 이제 걷어갈 수 있고, 이제 상승을 했다가 첫 번째 구간에서는, 어, 중앙선 대응을 내가 예상을 했다 했으면 음. 닿지 않았을 때는 매수하지 않습니다. 네, 그랬다가 다시 한번, 그렇죠.
정확한 진입가가 올 때까지, 내가 원하는 가격이 올 때까지.
예, 제가 이제 원하는 가격이 올 때까지. 음. 그래서 두 번째 이제 크게 상승을 한 다음에 이제 눌림을 줘, 확실하게 줬을 때, 네, 이렇게 대응하는, 이제 진입하는 방법으로 대응을 했습니다.
음. 그럼 거의 시장가 진입은 하는 경우가 거의 없으시겠네요? 거의 지정가 진입으로 진입하시나요? 아니면 때에 따라서 시장가 진입을 하실 때도 있나요?
어, 네. 어, 그거는 때때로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네.
아, 그래요?
이제 증권사에서 이제 톡이 와요. 어, 그럼 나 깜짝 놀라서 좋다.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았어요. 어, 나 이제 세상을 다 가졌어.
굳이 매매 복귀할 필요가 있나, 이제?
아, 그래서 왜 해?
<laughs>
그런 거? 막 이런 유혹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네.
정말 내 천금 같은 돈이 한순간에 그 녹아버린 걸 느낄 수. 아, 그렇죠.
신기루처럼 사라지는 경험이 되게.
네. 사막의 신기루죠.
<laughs> 맞아요.
그렇습니다. 야간에 이제 그 걷기 하러 이제 밖에 나가면은 종종 보이거든요. 아, 저분 오늘 수익 나셨구나. 아, 저분 표정이 안 좋으시네.
<laughs>
저, 저 아주머니는 또 오늘 좀 손실 좀 보셨구나.
어.
그래가지고 아, 한 번 더 인사하게 되고 이제 그런 식으로 하기도 했죠.
그럼 회원님께서 만약에 경제적 자유화, 예를 들어 이제 이 정도 금액까지 벌면은 은퇴를 해도 되겠다, 일을 안 해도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막연한 금액이 있으실까요?
네. 제도권에서 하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이자율로 쳤을 때 어, 평생 어, 뭐 굶지 않고 살 수 있을 정도면은 어, 그것이 내가 이제 경제적 자유를 실현한 것이다. 네, 그 정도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명확하게 몇 억 정도. <laughs> 저희는 명확한 걸 좋아해서. <laughs>
네. <laughs>